수고해서 한다 그랬잖아. 시험이 언제 끝나지?
이제 맥시멈 셋째 주
12, 뭐야 이거?
셋째
20날이요.
국어가 20날 끝나요.
12월 달, 아, 20날. 크리스마스 때라 하면,
네, 크리스마스 때가 저희가 이제 월 아니요.
야, 크리스마스 지나서, 그러면 애들 저뭐는, 애들 초등학생 그거는, 초등학생 안 할 거?
동시 진행할 거예요. 네?
요거.
걔네대로 하고 앞에 컨테스트는 컨테스트대로 하고.
아, 그러면 하고 치우고, 아니, 여긴 상관없어.
근데 중등이
여기는 해서 딱 간 다음에 우리 책상 깔아놔서 딱 하면 상관없어. 거기, 아, 거기도 괜찮겠네. 강의실에 깔아놓으니까. 시험 끝나서 하니까 애들 다 시험지만 이게 시기적으로 적절한가 좀 고민이 된다.
기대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아, 그래?
네.
그냥 시험 끝날 때쯤에 <clears throat> 그냥 선생님들이 잘하는 거 꼭 거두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를 공지를 하나 해줘야 할 거 아니? 그러면 참여를 다 하는 게 아니고 참여 의사 있는 애들.
네. 희망.
그죠? 희망자.
뭐 희망자 및 추천.
프리노트하고 오답노트 둘 다 할 건가?
오답노트.
아, 오답노트만 1학기 때는 프리노트. 그치?
그럼 이번에 오답 노트예요?
중등은 오답노트.
중등이 프리노트인 거 아니었나요?
중등이 프리노트 아니에요?
아, 뭔 소리야, 뭐.
근데 중3 친구들 그럼 예비고가 하는 고등노트로 그러면.
그 전에 노트
아, 최근에 쓰는 거 해야지. 최근에 썼던 거.
네. 그래서 학생들은 오답노트를 원해서 저희 반
아니 근데 원래 얘기는 처음엔 풀노트였으니까 원래.
프리노트로 했었는데.
아, 그래?
예, 맨 처음부터 그 초등 오답노트하고 중등은 프리노트 하기로 했습니다.
둘 다 하면 안 될까?
둘 다 희망자니까 그죠?
희망자니까 해서 프리노트 사는 오답노트 상이니까 중등이니까.
네.
그럼 둘 다 걷어서요.
두 개 하고 싶으면 두 개 다.
그럼 희망자만 하는 거예요?
근데 희망자 하면 많이 할까?
자신 있어 하는 애들은 있어요.
아, 야, 잘한 거 몇 개만 요러고 요러고 다 입상자만. 아, 그것도 괜찮긴 한데 투표를 해야 되니까. 둘 다 하자.
네.
원장님, 왜 고민 힘드나?
그러면 이제 막 희망자는 무조건 프리노트랑 오답노트 전부 다 하는 건지 아니면 그 희망자가
하는
하나만.
오답노트만 원해요 이러면 오답노트만.
그러니까 우리 할 때 프리노트 몇 개, 오답노트 몇 개를 우리가 선정해서, 시상을 어떻게 하지? 그거 고민 한번 해볼게. 어차피 저기 따로 여기 따로 할까?
이렇게 그냥
그러지 않아요? 1, 2반 하기로
여기가 중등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그럼 노트북에서 그냥 그 그게 좀 우려가 있긴 했어요. 왜냐면은 저쪽이 중등이 얼마 없어서.
그건 거기도 하고 나중에 저 위로 올라온 거 보고
총,
합쳐서 총 합쳐서 결정을 할까?
예선하고 본선해요. 예선 따로 하고
예선하고 본선.
아니, 또 복잡해.
너무
난 빨리 딱 해서 딱 끝냈으면 좋겠네. 그날처럼.
그럼 예선에서 올라온 애들만 중에서 선생님들이 선택을 해가지고 하는 건가요?
너가, 쏘리. 착각해. 예선에서 올라온다는 얘기였나? 다른 걸로 생각했는데, 저번 같은 얘기잖아.
응. 응.
한번 투표로 해서 걸러 올라온 애들을 갖고 하자.
그래서 걷고 거기서 네.
그렇게 하자. 예비, 저, 프리노트, 오답노트 둘 다.
저는 프리노트는 예비고일도 그냥 중등이었던 프리노트로
그치, 지금은 중등이잖아요.
그지. 아, 예.
지금 중등이잖아요.
중등에서도
예비고 노트를 쓰고 있어서.
상관없지 않나?
아, 노트를 지금 예비고 노트를 쓰고 있구나.
응, 고등 노트 쓰고 있어요.
근데 좀 어느 정도 쓴 거 해야 될거 아니? 몇 장 쓴 거,
네, 지금 많이 안 쓰니까. 근데 중등 노트가 다 각 집에 잘 있는지는
중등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돼요?
모르겠어요.
그건 맞아.
그치?
어떻게 할까?
그래서 애들이 오답 노트를 원해요.
그럼 그런 친구들은 오답 노트를 하는 거고, 그러면 중등 하는 애들은
네,
그러니까 그것도 올라와도 괜찮잖아, 고등노트도.
뭐 상관은 없지 않을까요?
상관없잖아.
네.
예, 어떻게 썼느냐를 보는 거니까.
중등노트도 괜찮고,
괜찮을 것 같아요.
오답노트도 괜찮고.
그럼 원장님 하나만 출전할 수 있어요? 둘 다 출전할 수 있어요?
자기 마음. 자기 마음.
어, 어,
둘 다 내도 되고. 시상은 프리노트 따로, 오답노트 따로 해서 1, 2권 합쳐가지고 하자.
네.
그거 결정해가지고, 어디야, 민주쌤이 하나 만들어줘. 그거. 그렇게 하면 될 거니까. 이거, 얘는 어떻게 이번처럼? 작년이냐?
작년
작년에 애들 괜찮았던 것 같아.
영화. 저희 애들 그날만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 영화 보면 오케이고 안 되면은, 근데 우리 그때 수업을 안 했지.
네.
한 시간 하고 하지 않았어요?
1시간 하고 영화 봤나?
그냥 채점만 하고 바로 세팅하고 했었는데 채점만 하고.
모였던 것 같아요.
야, 1시간은 아니고 한 30분이.
네, 30분.
30분 정도에서 저 채점하고 과제는 내줘야 할 거니까.
네.
내가 계산한 건 5분이네.
치킨 피자 먹나요?
되겠지?
네, 일단 뭐 파티는 뭘 할지는 일단 얘기를 좀 해보고.
이거는 되게 열심히 뭐
네.
아니, 그러니까 안 되면 애들 좀 먹는 것만 해도 괜찮은데.
회의하시네요.
아니요, 뭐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뭘 할지는.
말치는. 그러면 그거는 언제?
매일매일 준비하는 것 같아요. 뭘 그렇게.
매일매일은 아니에요.
아니, 갈 때마다 하는 거야.
저희도 수업은 한답니다.
아니, 수업 전에 말하는 거예요.
23, 24일 까니?
네.
네.
야, 혹시 24일 날 그 휴무인 선생님 있어? 종민쌤 말고. 아, 선생님. 상관없죠.
초등.
초등 없으니까 상관없죠. 아, 그때까지 수업할 건 아니지? 수업이 언제까지지?
저 아니요, 마지막 날까지 있어요.
나니쌤?
근데 월수금날.
<laughs> 아, 월수금만.
30일까지?
아키. 그럼 23, 24일 하는 걸로. 근데 애들 안 오거나 그러진 않아.
안 해도 애들이.
아, 우리 작년 할 때 하루하고 다음날 저 누나 불었잖아.
못했어요. 하루를 못 애들이 왜 안 했냐고. 자기 올 수 있었는데.
아, 하루만 했어?
어쨌든 이거 초등은 하면 30분은 채점해주고 숙제내주고 하고 뭐 피자나 치킨 먹거나 아니면 뭐 게임하든 영화 보든 그거는 원장이 조금 고민 좀 하고. 오케이. 그렇게 하고.